대덕전자요. 오랜만에 봐요, 이 종목. 아, 삼만 사백 원의 매수가에 오십 퍼센트 비중입니다. 아니, 전문가님, 저 답답해서 조언을 구해요. 얼마 전에 남편 추천으로 샀거든요. 근데 계속 빠지는데 이거 갖고 있어도 될까요? 급한 건 아닌데 그냥 전망이 좀 궁금해요. 라고 해주셨어요. 대덕전자 너무 오랜만인데 전문가님, 이 대덕전자 지금 보니까 이만 사천 원 종가니까 어, 손실폭이 좀 있거든요. 남편이 추천해서 샀는데 이게 참 맞는지 안 맞는지 좀 긴가민가. 그러니까 이게 부, 부부끼리 이게 또 부부싸움이 되나요?
아, 그래도 싸울 수도 없고. 예. 야, 좋은 종목을 추천을 했지만 아, 빠지다 보니까 부부 사이가 조금 금이 갈 것 같은 생각도 들지만 싸우지는 마세요.
음. 어, 네.
언젠가는 올라갑니다. 자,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제대로 들으세요.
음.
자, 자, 대덕전자는요.
알겠습니다.
어, 남편분이 추천을 했지만은 어, 정말 잘했다. 정말 잘했다. 그러나 어, 사는 자리가 잘못됐지 종목은 좋다 라고 이야기해 드릴 수 있습니다.
어, 네.
자, 그러면 차트를 보면서 천천히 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볼까요? 어떤 부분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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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습니다.
음.
네. 자, 일단 어, 대덕전자는요. 여러분들 제일 먼저 뭘 봐야 되는가 하면 실적을 먼저 보고 이야기 드릴게요. 그냥 이 실적이 깡패입니다. 말 그대로 자, 이천, 이천, 음, 이천이십일 년도에 영업이익이 칠백이십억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 올해 컨센이 이천사백억입니다. 전년, 어, 전년 동기 대비 거의 한 이백 퍼센트 이상 성장을 할 만큼 어, 여러분들 어, 정말 실적은 대단하거든요. 근데 얘가 지금 현재 왜 못 가냐면 사실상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주가를 보게 되면 먼저 느끼실 겁니다. 재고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이 글로벌의 이 침체 영향이 가전제품에 대한 재고 수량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이 경기 침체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전기전자 반도체가 이제 일 번지지 않겠습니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아무리 실적이 좋아도 그 실적 영향은 벌써 이 년 동안 땡겨 먹었다라는 어, 좀, 어, 좀 그런 예측을 좀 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러나, 근데, 그러나, 그러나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지금 현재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드디어 어, 바닥을 탈출해서 내년 상반기에는 어느 정도 가시적인 자, 이 모습을 좀 보이고, 보이려고 그러는 여러 가지 레포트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대덕전자는 사실상 여기서 끊어내는 게 아니라 박스권까지 지금 어, 말씀하신 삼백, 아, 삼만 사, 아, 삼만 사백 원까지는 도달을 충분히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 실수한 게 하나 있습니다.
음.
실수한 거는 비중이 오십 퍼센트예요. 아무리 남편이 이야기하고 좋은 종목이고 실적이 좋다 그래도 한 종목의 그 이 몰빵 수준의 이 오십 퍼센트까지 담는 거는 사실상 이게 주식 투자를 다시 한 번 더 좀, 음, 좀 알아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아무리 좋고 아무리 어, 미래의 이 청산진을 이야기하더라도 사실상 오십 퍼센트는 너무 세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 전기전자 반도체에서 디디알 파이브에서 넘버원 종목이라고 하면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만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현재 자리에서는요, 끊어내지 말고요. 지수가 이제는 어, 내일부터 어느 정도 상방으로 움직일 수 있는 코스닥의 자리이기 때문에 오늘의 이 음봉은 지지 캔들이라고 생각하고요. 자, 다시 한 번 더 삼만 사백 원짜리까지 가게 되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아, 대덕전자 같은 경우에는 자, 이십 퍼센트까지 줄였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음, 이십 퍼센트까지 좀 줄여보자. 비중이 좀 많으니까 그렇게 얘기하시는데 실적이 너무 좋다 보니까 지금 시, 좀 기다리면 될 것 같다라고 합니다. 잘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